안녕하세요, 뉴비맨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로블록스의 가상도시에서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여러가지 아르바이트를 통해 돈도 벌고 모은 돈으로 자신만의 집을 사고 꾸밀 수 있는 로시티즌이라는 게임입니다. 그럼 입장해 보겠습니다. 게임을 시작하면 한적하고 평화로운 도시로 떨어집니다. 이곳이 여러분들이 살아갈 도시인데요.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선 돈이 필요하겠죠? 먼저 돈을 벌기 위해 아르바이트 할 곳을 찾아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르바이트 할 곳은 굉장히 많습니다. 학교의 스쿨버스 기사를 한다든지, 병원에서 도우미 역할을 한다든지, 햄버거 가게나 마트에서 계산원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. 먼저 스쿨버스 아르바이트를 해보겠습니다. 학교에서 운영하는 스쿨버스 기사가 되어 등교하는 학생들을 태우고 학교에 바래다 주거나 하교하는 학생들을 태우고 집 앞 버스 정류장에 내려주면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제 병원입니다. 병원에선 아픈 환자들이 원하는 물건을 가져다주는 역할을 하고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다음은 햄버거 가게 아르바이트를 해볼까요? 여기서는 손님이 원하는 햄버거나 음료를 정확히 주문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마트 아르바이트 또한 마찬가지입니다. 손님이 들고 온 물건들을 정확히 개수에 맞춰 바코드를 찍고 봉투에 담아주면 됩니다. 열심히 일을 하고 나오니 주머니도 두둑해지고 이제 해가 저물었네요. 여러분들은 임대형 아파트를 빌려서 생활할 수 있습니다. 이곳에서 일정한 월세를 내면서 지내게 되는데요. 처음에 집을 빌리게 되면 텅 빈 집안이지만 자신의 집을 멋지고 개성있게 꾸밀 수 있는 아이템들이 정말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자신만의 집을 멋지게 꾸며보세요. 긴 밤이 지나고 다시 날이 밝아오면 여러분들은 직장에 나가서 돈을 벌고 모은 돈으로 자신을 예쁘고 멋지게 치장할 옷과 장신구들을 쇼핑할 수 있습니다. 여유가 되면 자동차도 구매해서 신나는 드라이브를 즐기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로블록스의 작은 도시에서 사회의 구성원이 되어 멋진 인생을 살아보세요. 새로운 사람들과 함께라면 더욱 재미있을 겁니다. 뉴비맨이었습니다.